뭐하노? 가! 저기 가. 강아, 저기 벚꽃 있는 데 가자. 강! 일로, 일로 가. 강, 이리 와. 이리 와. 강, 이리 와. 건강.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벚꽃 있는 데 가자. 일로 와. 여기 벚꽃 있는 데로 가자. 일로 와, 강. 강, 이리 와. 어디 가? 엄마 여기 있는데? 신났다, 신났어. 사람이 없는 곳이라 목줄을 좀 풀어놨어요. 목줄을 안 하려 그래서 이렇게 사람 없는 곳만 다녀야 돼. 사람 없는 데서 좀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도록 사람 없는 곳만 이렇게 찾아다닌답니다. 사람 없는 데서 좀 자유롭게 뛰어놀게. <laughs> 벚꽃들 이쁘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내 새끼. 응? 영역 표시하느라고 바빠? 응? 내 새끼 영역 표시하느라고 바빠? 아, 벚꽃들 봐. 까! 까! <laughs> 원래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안 오는 거 봐. 깡! 깡, 엄마 여기 있는데. 깡! 깡! 엄마 간다. 엄마 간다 그러면 득달같이 달라. 엄마 간다. 어디 혼자 그렇게 다녀? 엄마 옆에 다녀야지. 응? 어디를 그렇게 혼자 다녀? 엄마랑 같이 다녀야지. 가자. 가자. 일로 이쪽으로 가자. 일로. 강, 강. 일로. 저쪽으로 가자. 그렇지. 그쪽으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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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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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엉덩이 실룩실룩 하면서 뛰는 거 보소. 엉덩이가 탄탄해가지고 허벅지랑 엉덩이가 실룩실룩 하면서.
깡 거기서 뭐해? 거기 왜 갔어? 깡? 아, 이 벚꽃 봐. 벚꽃 이쁘지 여러분? 벚꽃 구경 못하니까 실컷 하세요. 우리 강이는 저기서 또. 깡! 엄마 깡! 뭘 맨날 그렇게 영역 표시를 해. <laughs> 미치겠다 진짜. 아, 조금 가고 영역 표시하고 조금 가고 영역 표시하고. 저쪽엔 개나리도 활짝 폈더라. 깡! 우리 저기 개나리 보러 가자. 깡! 엄마 깡! 뭘 그렇게 냄새 맡아. 저 개나리 보러 가자. 일로 와봐. 강! 어저께 개나리 보고 갔던 데 가자. 일로 와. 응. 어저께 개나리 봤지 우리. 일로 와. 강 이리 와. 일로 와. 개나리 보러 가자. 자, 일로 와. 일로 와, 개나리 봐. 오, 고양이랑 맞붙으려고? 오, 우리 강이 고양이랑 맞붙으려고. 개나리 봐. 봄은 봄이다. 개나리도 피고 벚꽃도 피고. 쟤 어디 지 혼자 막 가. 신나서 뛰는데. 깡! 엄마 간다! 깡, 엄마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잘 뛴다 내 새끼. 이렇게 건강해. 가! 절로 가자 이제. 절로 가자.